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루아 엄마입니다. 오늘은 하체가 좀 잘 붓게 되죠, 임신 중에. 그래서 하체 부종이나 그리고 다리의 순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벼운 동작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를 그냥 쭉 뻗고 앉아주세요. 손을 뒤쪽에 있는 바닥에 살짝 짚어주시고요. 허리를 쭉 펴고 다리를 툭툭툭툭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종아리, 허벅지를 툭툭툭툭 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리 사이를 약간 벌리고 발가락을 쫙 뻗고 오므려주고 당기면서 벌려주고 쭉 뻗고 발가락을 모으고 당기면서 발가락과 발바닥을 쫙 펴주시면 돼요. 같은 방향으로 크게 돌려서 발목을 돌릴 때 종아리까지 움직여지게 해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돌려서 종아리, 발목, 발등, 발가락을 다 움직여주시면 돼요. 편안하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뻗고 왼쪽 다리를 허벅지 안쪽으로 가져오세요. 이 다리를 가지고 올 때 너무 의욕적으로 이렇게 돌아서 앉으시면 안 돼요. 엉덩이 양쪽이 나란히 있도록 힙을 뒤쪽 벽에다 붙이고 있다 생각하며 맞춰주시면 됩니다. 뻗은 발은 뒤꿈치를 뻥 차고 발목을 90도로 꺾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흔히 하는 습관이 발이 이렇게 삐뚤어져요. 그래서 발목의 안쪽과 바깥쪽의 길이가 같아지도록 뒤꿈치 중앙을 앞으로 계속 밀어서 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유연성이 조금 없으신 분들은, 햄스트링이 짧으신 분들은 얘가 이렇게 구부러지죠. 이거는 사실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 밑에다가 가지고 계신 타올 같은 거를 말아서 받치고 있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무릎이 구부러지는 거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리를 펴실 수 있는 만큼 쭉 펴고 발목 그리고 뒤꿈치를 앞으로 뻗는 거 신경 써주세요. 손을 바닥에 짚으시고요. 땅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세요. 그러면 제 등이 보이시나요? 뒤로 구부러져 있던 애가 쭉 펴지면서 가슴이 위쪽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허리가 펴지면, 척추가 펴지면 다리 뒤가 당겨요. 자, 이 원리를 이용하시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허리를 펴고 가슴을 드세요. 다리를 쭉 차서 여기서도 당겨. 여기 있으셔도 돼요. 진짜로.
조금 더 숙일 수 있으면 앞으로 멀리 손을 밀어내고 등이 뒤로 가지 않게 들이쉬면서 쭉 펴주시면 돼요. 여기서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뻗어서 내려와 주시면 되고요. 다리가 너무 심하게 당기시면 멈추세요. 멈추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낸다 생각하면 윗등과 아래쪽 허리를 길게만 펴주시면 돼요. 제가 말했듯이 무릎은 더 구부러지셔도 등을 펴시면 당기는 게 느껴져요. 근데 무릎을 아무리 다 폈어도 등을 구부리고 있으시면 잘 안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를 잊지 말고 등을 펴고 허리를 길게 만들면서 발 뒤꿈치를 앞으로 발목이 한쪽으로 틀어지지 않게 하실 수 있는 만큼 내려와서 호흡하고 가슴을 숨 쉬면서 앞쪽으로 계속 뻗어주시면 돼요. 종아리 뒷면뿐만 아니라 발바닥까지 찌릿찌릿한 느낌이 전달되도록 숨 쉬어주세요. 손으로 바닥을 짚고 올라오시면 돼요. 올라오셔서 반대쪽 앞으로 발을 바꿔주세요. 손으로 땅을 밀고 허리와 등, 가슴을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면서 앞으로 깊게 숙여 다리의 뒷면이 충분히 당기도록 느끼세요. 발바닥은 계속해서 벽을 찬다 생각하고 천골은 등 쪽으로 끌어올리고 엉덩이 뒤쪽으로 밀어주면서 다리의 뒷면, 종아리, 발바닥까지 다 늘어나게. 고개를 떨구고 늘어나고 있는 오른쪽 다리의 뒤로 자신이 들이쉬는 숨이 전달되게 해주세요. 시간이 없으실 때는 진짜 이 자세만 해주셔도 훨씬 다리가 가벼운 느낌이 나실 거예요. 더 하실 수 있을 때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손을 짚고 테이블 포즈로 올라오세요. Down dog으로 엉덩이를 들고 올라오셨다가 먼저 왼발부터 앞으로 가져와서 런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런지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또 많이 해보시기도 했을 거예요. 앞발과 뒤에 있는 다리의 사이 간격이 80에서 100cm 정도 되도록 공간을 넓게 벌려주고 엉덩이를 사선 아래로 살짝 내리고 앉아주세요. 앉으셨을 때 왼쪽 무릎 밑에 발목이 오도록 안정적으로 서주시고요. 뒤에 있는 다리를 무릎과 발등 전체를 바닥에 다 내리셔서 오른쪽 허벅지 앞면이 길어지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임신 중이시거나 또 배가 많이 나와서 좀 힘드실 때는 손을 바닥에 짚고 계셔도 돼요. 대신에 이 운동은 다리를 운동하고 하체 순환을 도와주는 자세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짚고 있는 손이나 어깨에 힘을 주기보다는 다리에 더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손을 떼고 허리를 잡고 계시면 돼요. 또는 도구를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허벅지는 안쪽과 바깥쪽이 같이 앞을 향해서 길어지도록 무릎이 앞쪽으로 쭉 가도록 빼주시면 돼요. 뒤로 뻗은 다리는 안쪽과 바깥쪽이 뒤로 가도록 뻗어주시면 돼요. 이 말은 골반이 옆으로 틀어지지 않게, 특히 유연하신 분들이 더 많이 벌어지죠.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치구를 중앙에 주고 골반을 가운데로 가져오셔서 다리의 안쪽이 잘 느껴지도록 앞뒤로 벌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쪽 다리도 찢어질 것 같고 이쪽 다리 앞에 있는 다리도 엄청 늘어나서 찢어질 것 같고 한 게 정상이에요. 둘 다 아무 느낌이 없으시면 안 돼요. 숨을 크게 마시고 가슴을 위로 들고요. 어깨를 귀에서 끌어내리면서 내 골반, 다리 안쪽에 집중하셔서 저기 발끝까지, 앞에 짚고 있는 발바닥까지 다 느껴주시면 됩니다. 손을 바닥에 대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뒤로 보내주세요. 뒤쪽으로 손도 가져오고 엉덩이도 최대한 뒤로 밀어서 내 엉덩이 뒤쪽에 벽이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엉덩이를 벽까지 가져가서 꾹 붙여요. 그리고 손가락을 다 세우시고요. 앞에 있는 발의 발바닥을 들어주세요. 이 발은 발바닥은 들지만 뒤꿈치는 움직이지 않아서 발의 간격이 런지 자세와 같은 간격으로 유지됩니다. 발 뒤꿈치를 땅에 댄 상태에서 발볼을 앞쪽으로 쭉 밀어 발등과 발목의 윗부분을 길게 펴주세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서 똑같이 치골 골반의 양쪽을 나란히 맞추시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다리의 뒷면을 스트레칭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허리와 등을 다 펴주셔야 돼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들어 올려주세요. 그래서 등을 구부린 상태가 아니라 앞으로 쭉 뻗어서 펴주셔야 돼요. 다리의 뒷면이 등을 펴면 펼수록 더 당겨요. 늘어나도록 등을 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발볼을 앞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엉덩이를 위로 오리 엉덩이 하듯이 쭉 끌어올리세요. 다리의 뒷면이 많이 당기셔야 돼요. 하프 하누만입니다. 숨 쉬고 내쉬어주고 들이쉬고 내쉬어주세요. 이 자세가 끝나면 발을 먼저 바닥에 내리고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되고요. 발 바꾸기 위해서 down dog으로 돌아오고 오른발을 앞쪽으로 가져와서 런지부터. 발의 간격, 무릎과 발목의 위치, 손을 골반 위로 가져와서 뒤로 뻗은 발, 오른쪽 무릎의 방향, 그리고 내 양쪽 골반 뼈의 방향을 맞춰주세요. 숨 크게 쉬며 호흡하고 충분히 내쉬어주고 들이쉬고 내쉬며 어깨와 목 뒤쪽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하프 하누만 손을 바닥에 짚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멀리 밀어요. 뒤꿈치는 움직이지 않지만 발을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움직여 발등, 발볼 앞으로 뻗어줍니다. 손가락을 세우고 가슴을 들어 올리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밀면서 가슴을 앞으로 멀리 뻗어내서 다리의 뒷면이 늘어나게 해주세요. 허리를 계속 펴주세요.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줍니다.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주고 다리의 뒷면, 종아리, 허벅지 뒤, 발바닥까지 다 당기셔야 돼요. 엄청 당기네요. 숨 쉬고 내쉬고 돌아올 때 발바닥을 바닥에 손을 짚고 돌아와서 down dog. 다리 있는 쪽으로 순환이 되도록 잠시 호흡하시고요. 앞으로 한 발씩 천천히 걸어와서 두 발을 어깨 넓이 정도로 약간 벌려주세요. 그리고는 발은 11자, 무릎을 구부리고 가슴과 배를 허벅지 다리 사이로 떨어뜨리고 고개를 놔요. Standing straddle, 무릎을 펴실 수 있으면 펴지만 얘는 마찬가지 중요하지 않고 등과 가슴을 아래쪽으로 길게 뻗어 끌어내리세요. 엉덩이 뼈를 천정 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무릎을 구부리면서 그대로 엉덩이가 땅으로 내려오게 앉아주시면 돼요. 다리를 다시 앞으로 쭉 뻗고 손을 뒤쪽 바닥으로 가지고 오세요. 발을 뻗었다, 당겼다, 뻗었다, 당겼다 움직여주고 발목을 돌려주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간단하죠? 몇 가지 동작을 해보시면서 다리가 훨씬 더 가벼워졌나 느끼시면 되고요. 오래 서 있거나 또 반대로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고 난 뒤에도 다리에 부종이 심하게 오거든요. 그리고 배가 많이 나와서 하체 쪽으로 순환을 막기 때문에 임신 막달 정도 되면 다리가 항상 부어있죠. 그래서 이렇게 몇 가지 간단하게 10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훨씬 더 다리 전체가 시원한 느낌을 느끼실 겁니다. 남은 하루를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